우리가 오늘부터 보게 될 챕터 5는 명사와 관사라는 단원입니다. 다음 시간부터 이제 PSS 1부터 시작해서 PSS 11까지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다음 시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고요. 항상 그랬듯이 오늘은 그냥 차례 페이지를 보고 전반적인 명사와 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챕터 1에서부터 4까지는 사실 품사로 따지면 하나의 품사를 살펴보는 거였어요. 주로 이제 동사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 잠깐 살펴보면 우리가 챕터 1 제일 첫 단원은 문장의 기초라는 단원이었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했던 이야기는 비동사에 대해서, 일반 동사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동사들을 사용하는 방법, 부정문, 의문문 만드는 거 그런 걸 봤었고 문장의 기초에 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문장의 오형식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영어 문장, 수많은 문장을 패턴으로 나누는 걸 봤었는데 그 문장의 오형식도 사실은 동사가 어떤 동사가 쓰이느냐에 따라서 그 문장의 틀을 결정하는 거였기 때문에 동사가 핵심이 되는 거였다는 거 일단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챕터 2에서는 시제 단원이었는데 시제는 어떤 거였냐면 동사의 형태를 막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그래서 동사의 모양을 다양하게 바꿔서 사용하면서 그 형태에다가 시간 개념을 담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떤 모양을 쓰면 과거의 의미를 띠고 있고 이런 모양을 쓰고 있으면 뭐 과거에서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관련이 있다는 걸 나타냈고, 그래서 그런 단원이 시제 단원이었기 때문에 역시 동사에 대한 이야기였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챕터 3에서는 뭘 봤었냐면 조동사 단원이었었는데 조동사는 뭐 can, will, must, should 이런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조동사는 그런 동사를 본동사 앞에 써서 능력, 의무, 추측, 허가 이런 뭔가 특정한 뜻을 더해주는 역할을 했었죠. 그래서 역시 조동사도 동사 종류의 하나이기 때문에 동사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우리가 그 저번 시간에 봤던 챕터 4 부분에서는 수동태였는데 수동태는 동사 부분을 비동사 플러스 pp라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얘는 주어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라는 개념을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돌아보면은 아, 이 챕터 1에서부터 4까지 다 동사에 관한 이야기였구나 라는 것을 돌이켜보면서 물론 이제 다른 얘기도 조금씩 곁들여서 나왔지만 주로 그랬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오늘 보게 될 챕터 5는 바로 명사와 관사라는 단원이어서 약간 이제 좀 다른 흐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품사 자체가 동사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까지 많이 했다면 이번에는 다른 품사인 명사와 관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사실 우리가 명사에 대해서 지금까지 얘기를 하나도 안 한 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명확하게 이걸 명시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명사도 그 1, 2, 3, 4 단원을 하면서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대충대충 얘기했던 그 명사 부분을 조금 오늘은 정확하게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명사가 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문장에서 명사가 하는 역할이 있는데 이 명사 중 역할이 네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건데 첫 번째는 주어 역할이에요. 이거는 그래 나름 우리가 많이 들어봐서 익숙하시죠. 그래서 예를 들면 birds fly 했을 때 주어 동사, 이 주어 자리에 명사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birds, 얘가 여기선 명사인 거고요. 그래서 아, 명사는 주어 역할을 할 수 있군. 이렇게 이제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일단 보어가 뭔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보어는 뭐였냐면 주어를 설명하는 말. 역시 챕터 1에서 나왔던 건데요. 보어는 주어를 설명하는 말, 이 I am a student 에서 나를 설명하는 말인 이 보어 자리에 역시 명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아, 보어 자리에도 명사를 쓸 수 있군. 세 번째는 목적어 역할. 그렇다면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를 쓸 수 있는데 목적어가 뭐였냐면 이것도 역시 우리 봤던 개념이에요. 그래서 동사가 필요로 하는 대상, 동사의 대상이 목적어였어요. 그래서 I like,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이 동사의 대상인 커피, 여기 자리에 역시 명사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이것도 본 적이 있는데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 약간 말이 길어 보이죠. 전치사는 우리가 in, on, at, from, with, of 이런 거를 말한다고 했었고요. 그 전치사는 혼자 쓰이지 않고 항상 그 뒤에 어떤 내용이 같이 쓰이는데 그 애가 바로 명사예요. 그래서 전치사가 필요로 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역시 우리는 그냥 그 애를 전치사 뒤에 쓰는 그 단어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를 거고요. 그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거기에 역시 명사가 나올 수 있다. 예를 들면 birds fly in the sky 했을 때 in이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가 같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명사라는 품사가 단어를 우리가 이제 분류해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명사가 어디에 쓰일 수 있나, 문장에서 어디에 쓰일 수 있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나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인데 주어 자리에 쓰일 수 있고 주어를 설명하는 말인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고 동사의 대상이라는 말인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고 전치사가 필요한 대상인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 그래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이 명사가 어디에 쓰이는지 알았는데 얘를 기억해 두셔야 이제 명사가 어디에 쓰이는지 기억해 두셔야 다음에 나올 이제 to부정사라는 단어도 있거든요. 근데 to부정사에서 막 우리를 처음에 헷갈리게 하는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 게 있는데 이제 to부정사에서 명사적 용법이라고 했을 때 이 명사가 어디 쓰이는지 알아야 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어디 쓰이는지도 알게 되고 그 다음 단원인 동명사 부분에서도 동명사가 어디 쓰이는지 생각하려면 이 명사가 어디 쓰이는지 역시 알아야 되고 나중에 나중에 나오는 명사절이라는 게 있는데 역시 명사절이 어디 쓰이는지 알려면 기본적으로 명사가 어디 쓰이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도 중요하지만 이제 기본적인 부분에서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제 우리가 쌓아나갈 여러 가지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 그래서 명사가 쓰일 수 있는 곳은 네 가지 곳이구나. 그래서 그거를 한 번씩 이렇게 떠올려 볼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잠깐 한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동명사, 명사절이라고 해서 명사가 들어가는 곳은 다 이 명사가 원래 그냥 단어인 명사가 쓰일 수 있는 곳에 조금 복잡한 구조들도 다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얘를 기억해 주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명사가 어디 쓰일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러면 명사가 뭔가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초등학생들한테 이야기할 땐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람 아니면 동물, 장소, 물건 이런 걸 나타내는 말이다. 그래서 그게 되게 쉬운 설명이긴 한데 사실 이게 다 포함하지 못하긴 하죠. 예를 들면 우리말로도 사과 이런 건 이제 여기서 물건에 들어가니까. 하지만 뭐 자유, 평등, 전쟁 이런 것도 명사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담고 있지를 못해서 그것까지 다 포함해서 설명하기는 좀 어려워서 그럼 차라리 명사가 뭔지 설명을 하기보다는 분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 안에 명사가 다 포함되어 있겠죠. 그래서 명사의 분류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이걸 분류하는 방법은 이제 기준에 따라서 좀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분류하고 싶은 방법으로 오늘은 일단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명사를 분류하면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할 수 있는데요. 고유명사와 일반 명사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유명사는 뭐냐면 우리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 아니면 장소, 기관 이런 것들의 고유한 이름. 그래서 좀 어렵게 말했지만 그냥 어떤 이름이에요. 그래서 그게 그냥 사람의 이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장소의 이름일 수도 있고 어떤 조직이나 기관의 이름일 수도 있고, 그래서 고유한 이름이면 고유명사라고 한다. 그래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특징은 우리가 글을 쓰다가 얘는 문장의 어느 위치에 나오든지 뭐 중간에 나오든지 제일 처음에 나오든지 상관없이 항상 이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쓴다는 거. 그래서 문장을 읽다가 아, 이건 고유명사군, 우리가 모르는 거군, 뭐 사람 이름이든지 아니면 장소 이름이든지 고유명사라는 걸 한눈에 볼 수 있는 이유는 얘는 항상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쓸 때 대문자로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명사 중에 첫 번째로 고유명사가 있고, 그리고 고유명사 다음에 어떤 게 있냐면 일반 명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유명사를 제외한 일반 명사, 그래서 그 하나, 세상에 하나 존재하는 그 고유명사를 제외한 애들은 다 그냥 일반 명사라고 여기에 포함을 시키는데, 일반 명사에는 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가산명사하고 불가산명사로 나눌 수 있는데, 사실 이거 한자죠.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그냥 이렇게 분리돼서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셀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사과 하나, 두 개 이렇게 셀 수 있겠죠. 보이, 남자애들도 셀 수 있죠. car, 자동차 우리 셀 수 있고요. dog, 개 한 마리, 두 마리 셀 수 있겠죠. 그래서 셀 수 있는 이런 명사인 가산명사와 그럼 당연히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불가산명사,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고, 예를 들면 water, 물, paper, 종이.
이제 논란이 많이 될, <laughs> 처음에 이제 잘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나중에 이 불가산명사 부분에 가서 설명할게요. 그래서 water, paper, furniture 이렇게 영어에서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어떤 거는 보자마자 아, 이건 셀 수 있겠다, 없겠다 이렇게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오는 단어들이 있는데 어떤 거는 우리 생각하고 달라서 이걸 못 센다고 약간 이렇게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구체적인 내용 살펴볼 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명사가 뭔지, 명사를 분류하는 방법 이런 걸 한번 살펴봤고요. 명사에도 뭔가 그 우리가 동사는 쓸 때 동사의 형태가 막 달라질 때마다 시간 개념이 달라지거나 아니면 비동사 PP로 바꾸면 막 수동태로 태가 달라지거나 그랬었는데 명사도 그럼 형태의 변화가 있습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명사의 형태는 조심할 게 딱 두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보다 훨씬 간단한 거예요. 동사는 그 시제만 해도 12개의 시제 엄청 복잡한 표 기억나시죠? 거기에 수동태까지 생기면 막 24개의 형태가 생기고 했었잖아요. 근데 명사는 딱 기억할 형태가 두 가지. 그래서 어떤 걸 기억하시면 되냐면 첫 번째 복수형, 그리고 두 번째 소유격, 이 형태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제 이거 당장 다음 시간에 얘부터 얘기하기 시작할 건데 명사는 아까 이제 셀 수 있는 명사의 경우인데 셀 수 있는 경우에 단수 명사가 있고 복수 명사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단수는 한 개일 때, 그래서 뭐 사람이나 물건이나 이런 게 한 개일 때 단수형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그게 이제 여러 개, 두 개 이상이 되면 어떤 형태로 쓸 건지 그 형태를 연습하는 게 이제 복수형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북 이게 단수형이 되고요. books 해서 이게 복수형. 그래서 책 여러 권이 있을 때 이렇게 쓴다. 그래서 아, 형태가 달라지는 거는 복수형일 때 조금 달라지는구나. 뭐 s 붙이는 정도겠죠. 그리고 소유격은 어떤 것이 누구의 소유다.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내 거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소유격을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얘도 형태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면 본 적 있을 거예요. 역시. 그래서 Mike's book 했을 때 이게 책은 책인데 마이크의 책이다 할 때 아, 누구의 라는 것을 나타낼 때 아, 이 명사에다가 apostrophe s를 붙여서 나타낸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그 부분을 나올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는 할게요. 그래서 이 명사의 형태는 동사보다 훨씬 간단하다. 복수형, 그래서 여러 개가 될 때, 단수형에서 복수형이 될 때 어떻게 이제 바꾸는지. 근데 s 붙이는 거 말고도 조금 더 불규칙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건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복수형 하나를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이 명사가 누구의 소유일 때 그 소유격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역시 이보다는 약간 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지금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은 아, 명사의 형태에 기억해야 될 게 복수형 여러 개를 만들 때 형태와 누구의 소유다라고 할 때 소유격의 형태, 그 두 개만 다른 걸 기억하면 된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 챕터 5에서 명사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근데 아까 기억하시겠지만 이게 명사와 관사 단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관사를 한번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길었나요? <laughs> 그래서 관사 부분을 살펴볼 건데 관사는 지금 명사하고 다른 품사예요. 그래서 다른 품사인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한 단어를 묶어놨나 라고 하신다면 이 관사하고 명사가 같이 쓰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같이 같은 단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와 관사는 같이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관사라고 하면 되게 막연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관사가 뭔가 내가 모르는 내용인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 아는 거예요. 모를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관사의 종류는 딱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다 나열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a, an 아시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가 the, 그리고 관사를 영어에서 그 명사 앞에 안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놔두고 네, 세 가지라고 하면 a, an, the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사는 세 개, 이거가 다니까 a, an, the 이렇게 알아두시고 종류를 알아두시고 이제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할 건데, 사실은 종류는 적긴 한데 그리고 얘가 되게 간단해 보이고 우리가 이미 다 아는 것만 같은데 생각보다는 사실 이제 이 안에 쓰임을 살펴보면 조금 복잡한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하는 게 이제 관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a, an 이 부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관사의 첫 번째는 이제 a, an 얘는데 이거는 언제 쓰느냐라고 하면 역시 다음에 얘기를 하겠지만 명사 중에서 아까 우리가 일반 명사 있었죠. 근데 그 일반 명사 중에서 하나일 때, 그래서 일반 명사 중에서 가산명사 중에서 단수일 때 <laughs> 되게 조건이 많네요. 네, 물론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지만 우리 여러 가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A boy 한 명일 때 그렇게 쓴다. 이미 알고 계시긴 하죠. 그래서 그냥 구체적으로 문법 용어를 정리해보자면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산명사, 셀 수 있는 명사여야 되고, 왜냐 이게 하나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산명사이면서 그리고 단수일 때, 복수일 때는 a, an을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단수 가산명사 앞에 쓰는 관사가 a, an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그럼 언제 쓰이냐 했을 때는 이럴 때 쓰여요. 뭔가 구체적인 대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종류들 중에, 그 명사의 종류들 중에 하나를 말할 때. 그래서 예를 들면 I'm looking for a bag. 그럼 제가 가방을 하나 찾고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그냥 지금 특정 구체적인 가방을 찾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가방 하나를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종류 중에 하나를 말할 때 이야기하는 게 a, an의 쓰임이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게 어떤 대상을 처음 이야기할 때, 그러니까 I have a dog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죠. 내가 개가 한 마리 있는데 이렇게 해서 처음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a, an을 쓴다. 근데 사실은 이게 굉장한 힌트가 돼서 나중에 우리가 수능 문제 풀 때도 되게 힌트가 되는데요. 이게 처음 대상을 처음 이야기할 때 쓰는 관사이다 보니까 우리 순서 배열하는 문제에서도 a가 굉장히 힌트가 되는, 아, 여기가 첫 번째겠구나. 이게 더 먼저 나오는 글이 부분이겠구나. 이런 힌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예를 하나 보면은 I bought a new book. 내가 만약에 친구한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새 책을 하나 샀는데 할 때 그냥 그 책 종류 중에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한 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a라는 거. 일단 우리는 그냥 대충 썼었지만 그런 의미들을 포함하고 있었구나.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첫 번째 관사 a, an에 넘어서 the를 보겠습니다.
얘는 언제 쓰이나요? 얘는 단수 가산명사 앞에 쓴다고 했는데 얘는 그럼 어떤 상황에 쓰일까 본다면 얘는 아무데나 쓰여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일반 명사 중에서 가산명사, 불가산명사가 있었잖아요. 네, 가산명사 앞에 쓸 수도 있고 불가산명사 앞에 쓸 수도 있고 또 가산명사도 단수 앞에 쓸 수도 있고 복수 앞에 쓸 수도 있어서 the는 그냥 아무 때나 쓰이는구나 라고 생각해주, 아무 이 뭐 명사의 분류 중에서 다른 거 아무데나 쓰이는구나. 또 고유명사만 제외하고는 일반 명사에서는 가산명사든 뭐 단수든 복수든 불가산명사든 상관없이 그 앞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보단 제약이 좀 덜하죠. 그리고 얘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이 a하고 an은 뭔가 구체적인 대상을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종류 중 하나라고 했다면 얘는 비교했을 때 얘는 특정 구체적인 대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고 얘를 같이 볼게요. 그래서 특정 구체적인 대상을 내가 말하는 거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야기를 같이 하는 상황에서 이미 그걸 안다고 생각하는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써요. 그래서 예를 들면 I am reading the book. 이 이야기에 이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책을 한 권 샀는데 그냥 엄청 많고 많은 책 종류 중에 하나를 샀는데 그 이야기를 했으면 이제 이미 이 듣고 있는 사람이 그 책을 샀다는 걸 알겠죠. 그래서 구체적인 대상, 내가 산 그 책을 말하면서 이미 이 듣는 사람이 안다고 생각하는 그 대상을 말할 때 이제 a, an을 안 쓰고 the를 쓰는 거죠. I'm reading the book. 그래서 내가 그 책을 지금 읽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처음 이야기할 때 a를 쓰고 그 다음 우리가 이미 안다고 생각할 때 the를 쓰기 때문에 역시 아까 말했듯이 순서 문제를 풀 때 우리가 a하고 the가 있으면 명사 앞에 그걸 보고 아, 얘가 앞에 오겠군. 이 글보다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긴 하죠. 그리고 그러면 a, an이 명사 앞에 쓰이는 경우가 있겠고 the가 명사 앞에 쓰이는 경우가 있겠고 이거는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명사 앞에 관사가 항상 쓰이는 게 아니라 관사 없이 쓰는 경우도 있대요. 이것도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나중에 나올 테지만 지금 우리 그냥 아주 전반적인 내용만 보면 일반적인 의미를 나타낼 때 그렇대요. 무슨 말이냐면 I like books 이럴 때요. 여기에 물론 이제 얘는 복수니까 a는 애초에 쓸 수도 없었지만 the를 쓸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가산이고 복수니까요. 근데 쓸 수도 있지만 지금 이거는 특정 책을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구체적인 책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그냥 나는 책이면 다 좋은 거예요. 그래서 I like books. 그래서 일반적인 의미를 나타낼 때는 뭔가 제한시키지 않고 싶으면 그냥 관사 없이 쓰기도 한다. 그래서 아, 관사의 종류는 a, an, the가 있고 그 명사 앞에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도 있구나. 이렇게까지 보시면 일단 우리가 차례에서 아, 명사가 뭐고 관사가 뭔지 약간의 소개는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구체적으로 명사의 복수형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례 부분 약간 생소한 내용들이 막 섞여 나와서 어려웠을 수 있는데 여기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구체적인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